식사는 하셨습니까? 친절한 박실장입니다. 이학적 검사는 시진, 촉진, 타진, 청진 등에 의해 환자 이상 유무를 조사하는 검사입니다. 가볍게 검사해 보시고 양성 반응이 나오시면 관련 영상을 일주일 이상 꾸준히 해보시고 그래도 차도가 없으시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테스트 시작합니다. Bragard test를 시작하겠습니다. SLR Test에서 환자가 통증을 느끼는 지점에서 다리를 약간 약 5도 정도 내린 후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보는 검사입니다. 이때 통증이 있으면 추간판이나 좌골신경의 병변을 시사하고 통증이 없으면 hamstring muscle의 긴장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양성인 분들은 운동하세요.